정연 엄마나 강동원 삼촌이 그렇게 유명하시고 그런 분인지 처음에는 솔직히 몰랐어요. 근데 다들 지인분들이 다 사인 받아달라고 옛날에 엄청 유명했다고 해서 저도 정연 엄마 가수 하는 노래 알거든요, 몇 개. 그래서 정연 엄마도 유명한 거 알고, 그리고 또 강동원 삼촌도 되게 진짜 핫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되게 지금은 옛날에 <laughs> 지금은 되게 신기하고요. <laughs> 그리고 또 할아버지 <laughs> 계속 선배님이라 하라고 하셔서 네, 그래도 다 잘 챙겨주셔서 끝까지 이렇게 지금 이 자리까지 제가 온 것 같고요. <laughs> 당연히 선배님은 선배님이라서 연기도 당연히 와 하고요. 되게 그리고 이레 언니까지 마저도 진짜 빈틈이 하나도 없는 우리 반도 식구들. <laughs> 네, 저만 잘하면 될 것 같아요.